상무 김태환이 무서워요? 제주 김오규가 무서워요?
호빙요.
아니, 뭐 하냐고.
어?
뭐 하냐고.
이거 알아서 편집 잘 하지? 나갈 거 안 나갈 거 잘 하지?
아, 그럼 내가 할 거야.
나는 오늘 시원하게 이기는 줄 알았다.
그러니까 초반에 잘하더니 뭐가 문제인지 알아?
뭐 내가 골을 못 넣어서 그렇지 뭐.
너 뭐 하나 있었잖아. 두 개?
두 개, 두 개.
컨트롤 길었던 거? 뭐 하냐, 그거.
나 양한빈이 그렇게 각 잡고 나올 줄 몰랐어. 아니, 그러니까 내가 못 봤어. 그러니까
아, 네가 터치가 그냥 길었잖아. 아니야, 일부러 앞에 잡아놓은 거야?
아니, 그러니까 일부러 걔 잡아놓은 거야. 골키퍼 안 나올 줄 알고 골키퍼 앞으로 쳐내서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걔가 각 잡고 나오더라고.
아, 그 나온 거야?
그래서 아, 이건 내가 판단 미스다. 잘하더라.
양한빈 잘해. 아니, 뭐가 문제냐니까, 오늘?
뭐가 문제인지 네가 분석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해봐. 오늘 뭐야?
그러니까 일단 뭐 진 거는, 아, 비긴 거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, 내가 본 거는 일단 제르소가 좋은 상황까지 만들어 놓고 너까지 볼 여유가 없어. 항상. 뭐 그것까지 잘했으면 진짜 제르소가 더 top 됐겠지, 진짜.
그래서
그리고 김주공도 이제 왔다 갔다 하니까 욕심을 내잖아, 김주공도. 그러니까 선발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이거 예전부터 느낀 건데 김주공도 욕심 내는 스타일이고. 근데 너한테 공이 별로 이렇게 골 찬스가 많이 안 왔어. 역습도 좋은 거 진짜 많았는데 결국 너까지 연결이 안 되더라. 반면에 너는 연결 다 해주고. 그냥 그거 보였고 오늘 일부러 서울 뒷공간 많이 노리더만.
많이 노린 거야. 내가 나오고 이제 양쪽에 있는 사이드가 골 들어간 거야.
그걸로 골 들어간 거잖아.
계속 골 들어간 거지.
그건 보였어.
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고.
정우재 나가고 좀 두 골 먹었나? 아니면 있을 때 두 골 먹었나?
아니지, 있을 때 한 골 먹었지.
한 골 먹고 정우재 나가고 한 골 더 먹고. 정우재가 축구 진짜 잘하지. 그런 스타일 아니야?
천재지.
그지? 축구 잘하지.
근데 우리 팀 선수들 다 개인 능력이 좋아.
아, 그럼.
진짜 좋아.
아니, 오늘 경기를 볼 맛이 났다니까? 다 이름값이. 공 잘 차는 사람들 많잖아. 이창민, 최영준, 너, 막 상대 기성용, 성룡이 형이랑도 인사했어.
아, 했어?
담았어.
어?
담았어.
아, 담았어? 잘하더라.
잘하지. 너가 오늘 아예 성룡이 형 빌드업 못하게, 그거 좋았던 것 같아.
맨투맨. 맨투맨.
아예 너가 붙어있으니까 일부러 기성용 공을 안 줬잖아, 그지?
아, 안 주지.
후반에 또 남길 감독이 그냥 나와.
나가라고.
그걸 다 봤어. 그래서 그러면서 좀 살아난 거 아니야?
그러면서 서울이 살아났어.
성룡이 형 볼 만지면서? 그러니까.
야, 나 요즘 진짜 K리그 넘버원 센터백 나 이한범이라고 생각하는데, 진짜.
오, 좋더라.
이한범 잘해.
진짜 좋더라.
아, 오규. <laughs> 너 박동진인가? 친분이 있어?
아, 없어.
아, 없어? 유명하잖아.
유명하지.
근데 너 꼭 그런 거 싸움 나면은 빠진 스타일이잖아.
나는 그렇게 나한테 직접적이지 않으면은 약간 좀 안 하는데, 난 몰랐어. 멀리 있어가지고. 근데 욕을 했다는 거야.
아, 오규형 바로 난리더라.
욕을 했다는 거야.
욕, 기본이지. 기본이지, 욕.
아니, 막 거칠게 운동하고 파이팅 있고 이런 거는 괜찮아. 부딪히고 하는 거. 그건 당연하지. 축구 전쟁이잖아.
그치, 그치.
근데 그럼 미안하고 이게 제스처를 하면 되잖아.
너 내 라이브 나왔을 때 누가 이렇게 내 댓글, 그러니까 채팅 보다가 누가 진짜 센스 있는 질문을 한 거야.
뭐라.
뭐냐면은 상무 김태환이 무서워요? 제주 김오규가 무서워요? <laughs> 그랬는데 누가 더 찐이야? 너가 봤을 때.
찐이야? 뭐가 어떤 걸 찐이라고 그래야 되지?
그러니까 진짜
파이팅?
파이터 기질 있잖아, 진짜.
와, 둘 다 비슷해.
그러니까 빠꾸 없는 거.
둘 다 빠꾸 없어. 누가 뭐 더 빠꾸 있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. 내가 볼 때는.
그리고 심지어 붙었었잖아, 둘이.
붙었지. 또 왜냐면 심지어 상무에 같이 있었어. 태환 형이 나랑 같은 기수고 오규 형이 말년병장이었고 우리가 짬찌였지.
같이 있었어. 오규 형이랑 태환 형도 같이 있었어?
잠깐 한 달.
잠깐.
왜냐면 오규 형이 말년병장, 우리가 태환 형이랑 우리가 기수가 완전 짬찌. 그래서 들어갔지.
어떻게 이번에 동아시안컵 기대해? <laughs> 아, 미안하다. 이승우 어때, 이승우?
아씨. 이승우? 난 솔직히 처음에는 아, K리그가 쉽지 않을 거야 했는데 볼터치나 이런 게 좋더라. 괜히 뭐 거기 갔다 왔겠어.
그러니까.
잘하더라.
같이 뛰어봤지?
같이 뛰어봤지.
경기 몇,
몇 번 뛰어봤지.
아, 재용이도 다시 올라오더라.
재용이?
아,
아, 재용이랑 한번 같이 나와야 되는데. 대신고 이렇게 해가지고.
그러니까 이번에 좀 쉴 데 없나? 쉴 데 없나? 시즌 끝나고 해도 되고. 너 거기 갈 거 아니야? 토트넘이랑 하는 거.
그 7일날 발표야.
나가야지.
가고 싶지, 나야.
그렇지. 야, 너는 공 그렇게 차니까 너는 무릎이 다 멀쩡하고 부상도 없고.
나는 안 다치지.
근데 김봉수 진짜 잘해.
그치.
내가 라이브 때 얘기했잖아, 김봉수 좋다고.
난 봉수 테스트 받을 때 내가 우리 에이전트한테 추천을 했거든. 테스트 받으러 왔을 때 얘 진짜 괜찮다. 근데 관심이 좀 없더라고. 그러다 이제 게임 뛰니까 관심 있더니 뭐 에이전트 있으니까 어쩔 수 없지. 근데 진짜 걔가 진짜 테스트 받을 때부터 진짜 좋았어. 미드필더면서 많이 뛰고 볼도 잘 차고. 미래야. 제주의 미래.
아니, 나는 뭐, 너 게임 많이 보고 수원FC 재영 게임 많이 보잖아.
어.
그럼 거기에 이영준도 좋아, 원톱. 알아? 어린 애 있어.
체크네?
어.
그래 좋아? 우리가 4위네.
4위야? 야, 괜찮아.
포항이랑,
야, 너 연봉 많이 받잖아.
어?
나 깨졌어. 뭐야, 이게. 와이프가 용돈, 와이프가 돈 관리해?
어? 아니, 이런 거, 나 살 수 있는데, 아, 굳이 뭐 이렇게,
아니, 야, 이거 뭐 배터리 이거 필요해, 이게?
배터리 하나 더 있는 거. 아, 이거, 우리는 원정 다니잖아.
아, <laughs>
우리는 배터리가 생명이에요.
그러네.
연락이 안 돼봐. 와이프 걱정하잖아.
아, 와이프 그것 때문에.
수시로 연락해줘야지.
야, 근데 너 진짜 정착하고 그 여자분이랑 결혼하더라. 나 잠깐 얼굴 예전에 한번 본 거 알지?
언제 봤지?
커피 스미스에서 그때 뭐 왜 만난지 모르겠는데 준승이랑 아마 나 한번 봤어.
아, 진짜?
막 영어 공부도 하시고 막 그러지 않았어, 예전에?
어어어어.
맞아, 맞아. 아, 딴 분 아니야. 걱정하지 마.
그래? 나 지금 광대가 이렇게 흔들릴 뻔했어.
<laughs> 아, 아니야. 맞아, 맞아, 맞아.
아, 그래? 7년, 아니, 6년 연애하고,
그때 너가 아마 이랜드 때야.
아, 이랬는데? 요번에 그 올스타 하면은 가냐?
너도 야, 너가 티켓 줘야 가지.
내가 가면 와?
어.
그럼 케인 사인 좀 받아, 어.
내가?
영어 돼?
아, 영어는 되지.
어, 영어 돼. 호주에 있었으니까.
너 통역 없어? 아, 야, 너 외국 안 가냐? 내가 통역으로 갈게.
아유, 근데 나이가 지금, 우리 나이가 지금,
너 원래 마지막에 땡기잖아.
뭘 땡겨?
중동이나 이런 데서.
아이, 오퍼가 있어야 가지.
그래, 나랑 서울에서 조기 축구나 하면서 살자.
나중에 은퇴하면? 나 껴주냐?
어, 너 우리 팀 와.
겨울에 한번 찾아.
겨울에?
어.
어, 와, 진짜. 원래 지난주에 황의조, 아니, 올려다가 손흥민이랑 풋살하러 갔더라.
의조 왔어?
야, 궁금한 게 선수들끼리 안면이 없는 선수들도 있을 거 아니야.
어, 그치.
근데 일을 어차피 나이는 대강 알잖아.
많지. 알지, 알지.
그러면은 예를 들어 뭐 경기 끝나고 뭐 스물 몇 살 선수가 너한테 수고했습니다 그랬어.
어, 어.
너는 그냥 바로 반말까? 예를 들면 한두 살 차이면?
아,
예를 들어 91년생이 너한테 아 뭐 모를 일도 없겠지만 아 수고하셨습니다 했어.
아, 수고했어. 이렇게 하지.
아 그냥 그렇게 해?
난 맨 처음에는, 아, 수고했어요. 이랬거든, 옛날에는.
어, 나이 먹었어.
근데 지금은 그게 더 불편하대.
아,
오히려. 그래서 나도 솔직히 성용이 형 나 모르잖아.
어, 아.
근데 그냥 먼저 가서 수고했습니다. 이렇게 인사하고 이런 것들이, 근데 수고했어.
그러니까 성용이 형도 그냥 어 수고했어.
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는 거지.
근데 정말 성용이 형이 들어보지 못한 88년생이 성용이 형한테 가서 어 야 성용아 수고했다. 그러면 성용이 형
야, 그러면은 좀 그렇지.
그것도 애매해.
애매하지.
<laughs>
친구들은 좀 애매하지.
아니, 아까 8, 87, 87,
아, 선배가
87. 어.
먼저 하겠지.
그럼 거기서 생활하고 찍고 하는 거야?
야, 거기 우리 스튜디오 많이 발전했어.
나는 깜짝 놀랐어.
야, 너 나왔을 때는 내가 한 6만인가? 7만인가 막 아무튼 힘들 때지.
지금은.
아, 지금 먹고 살만하지.
야, 근데 많이 알아보더라. 아, 말년 호빙요 잘 봤어요. 뭐, 그거 보고 진짜 너무 재밌게 봤다고.
나도 이렇게 채팅으로 들어와. 뭐 어제 주민규 선수 만났는데 뭐 말년 호빙 뭐 인사했다고 막 나한테도 막 얘기 들려.
야, 그래도 서울 팬 많이 오시더라.
그러니까 많이 오더라 진짜.
와, 나 깜짝 놀랐어.
거기 팬덤이 서울이 장난 아니잖아. 야, 너 내가 열심히 홍보했던 거 알아 너?
수원, 서울. 어디?
그거 그 뭐냐 이달의 선수상? 아, 안 됐는데 귀에 들어갔지?
아, 그거 많이 올라왔어? 응, 많이 올라왔어.
내가 하고 나서 몇 프로 올라왔는지 내가 계속 봤어.
나는 그거 7% 넘은 적이 없거든. 한 3%거든, 항상.
아, 진짜?
근데 10 몇 프로까지 올라갔어.
어.
그거 처음이야. 근데 많이 진짜 너랑 그 우리 구단에서도 많이 신경 많이 썼어.
요번에 엄청 했.
야, 씨, 못 받아도 그 정도 힘 썼으면 됐지 뭐.
아니 근데 팬투표로 하는 게 말이 안 되더만. EPL은 그렇게 안 하더만.
아, 그래?
EPL은 뭐 팬투표 비율이 낮고
기술이야.
주장들이 투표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? K리그는 주장들의?
그거는 이제 시즌 끝나면 스포츠 동아라고 선수들이 뽑는 게 있어.
아,
그 상이 진짜 오리지널이야. 왜냐면 다 빼고 선수들이 뽑거든.
그걸 네가 받은 거야?
작년에 내가 받았지. 그게 진짜 기분 좋더라.
이거 아니야? 아이씨, 민규 국대도 못 갔는데.
불쌍하니까 하나 찍어줘. 그럼 올해도 좀 찍어줬으면 좋겠어. 불쌍하니까. 봉수도 내가 볼 때는 조만간 대표팀 갈 것 같아. 김봉수. 김봉수, 김범수 잘 지켜봐야 돼. 아, 홍보 좀 해.
아까 김범수 선수랑 인사했어.
아, 그래?
말년 호빙요 팬이래.
아, 진짜?
어, 진짜로. 잘 보고 있다고.
좀 띄워줘. 봉수랑 범수.
그러니까 김봉수.
김범수, 김봉수. 둘이 좀 뛰어봐.
알았어.
대표팀 가게. 네가 좀 해줘.
에이, 야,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일단 너랑 제일 한 명 유력하게 가야 된다면 정우재 아니냐?
우재?
아, 내일은 나 식당 어디 갈까?
내일? 몇 시에 가는데?
아, 나 저녁 비행기인데.
저녁 비행기야? 그럼 아리 한번 가봐, 아리.
아리?
아리도 괜찮고, 너 뭐, 전복 물회 이런 거 좋아해?
아, 근데 물회는
전복 비빔밥.
그런 거 맛있지. 전복 좋지.
전복 비빔밥 다도.
아리, 아리 다도.
우리 제주 좀 많이 띄워줘.
내가 뭐 띄운다고 되냐?
그래도 영상 많이 올려주고.
근데 올리면 뭐해? 너 내 거 안 보잖아.
나는 유튜브를 안 보는데 너 거 나가고 나서 보게 됐다니까? 유튜버를.
야, 근데 너는 이동할 때 유튜브 봐. 아니면 넷플릭스 이런 거 봐?
난 드라마 보는 거 좋아하지.
우리들의 블루스 봤어?
아, 봤지. 나 펑펑 울었어. 야, 근데 나 3년 차인데 처음 왔다.
그러네. 근데 내가 얼굴
말년 호빙류를 나오려면 좀 잘해야 되나 봐.
공개한 지 1년밖에 안 됐으니까. 너?
작년에 득점왕 타니까 섭외 연락이 오고, 올해도 좀 깔짝깔짝 되니까 또 온다 그러고.
그치. 너도 원래 못할 때 안 가더니?
시즌 초반 때는 아예 연락도 없이 그냥 조용히 있다가 좀 골 때려 넣으니까 또
그럼.
아, 올라갔어, 호빙요가.
근데 진짜 내가 방송에서도 몇 번 얘기했는데 그래도 내 유튜브, 축구 유튜브가 좀 잘 되는 편이야.
지금 유명하더만.
그렇게 근데 더 그렇게 딱 한 단계 올라갈 수 있었던 게 진짜 너가 나온 게 진짜 컸어.
아, 그래?
진짜로.
거짓말 치지 마. 나 앞에 있다고, 씨.
진짜로, 진짜로. 내가 이거는 맨날 얘기해. 그래서 너한테 진짜, 물론 나와준 사람들 다 너무 고맙지만 그래도 너는 또 네가 의리로 스타트를 끊어줬잖아. 그러니까 그 뒤에 뭐 내가 뭐 강상우 선수도 초대할 수 있었던 거고.
근데 팬분들이 이제 우리랑 대화할 시간이 없잖아.
그렇게 많이.
뭐 솔직히 그냥 사인해주세요, 팬이에요, 아, 네, 감사합니다, 이런 거밖에 모르잖아. 우리 일상생활을 되게 궁금해 하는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. 근데 그것도 선수들도 좀 뭔가 이런 데 나와서 얘기하고 이렇게 하는 거를 난 좀 했으면 좋겠어.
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해.
제주 선수들 내가 소개시켜줄게.
K리그 분발해야 돼 진짜. 선수들이 좀 더 분발을 하면서 미디어도 많이 나오고 충분히 가도 되지 않냐?
아, 씨. 말해 뭐해. 근데 그 전진으로 가는 그 사이사이에 하프 스페이스에서 패스를 엄청 잘 넣더라.
서울?
기성용 형이 사이사이에 그 갭 사이에서 수비가 이렇게 있거나 이 센터 그 공격수가 이렇게 있으면 이 사이에 패스를 넣는 그 패스가, 왜냐면 그런 패스가 뒤집어지거든.
그 뭔 말인지 알아?
뒤집어진다고?
뒤집어진다고. 수비가 둘이 있어도 이 사이에 패스가 들어와야 뒤집어지면서 얘네가 바보가 된다는 거야.
어, 어. 아, 아, 아. 어.
뭔 말인지 알아? 이 패스 하나로 인해서 이 라인이 깬다는 거야.
어, 어.
허웅나는 거야. 그런 패스가 엄청 잘, 그치.
그러니까 약간 쑤신다 그러잖아.
근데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뭔가 실수하면 이제 약간 그런 게 있잖아. 패스 미스 약간 이런 게 있는데, 근데 뭐 패스 미스를 안 하니까 그렇게 패스를 놓고 이제 하니까 후반에 그래서 힘들어졌어.
그거 계속 쑤셔주니까 성룡 형이.
어. 전반에는 내가 아예 계속 그냥 옆에 있었거든.
아, 두 번 뺐더라?
옆에 있었거든, 아예.
<laughs> 눈치 존나 보던데?
아예 옆에 있었어. 어.
요즘 또 엄원상 잘함.
와, 월드컵 갈 것 같아.
월드컵? 아, 가지.
어.
엄원상 가지. 가지 않을까? 하긴 근데 이동준도 있고 나상호도 있네. 아, 너 갔으면 좋겠다.
다들 잘하더라. 잘하는 선수들 많더라, 우리나라에. 계산하는 거 찍는 거야?
민규야, 잘 먹었다.
가져와.
갈게, 민규야. 어, 고마워.